그 유명하신 유튜버들도 지그들도 다 점 보고 사요. 그냥 사지 않아. 그건 오픈하지 않잖아. 내가 이걸 손대도 돼요? 사도 돼요? 언제 치고 빠질까 하고 다 물어본단 말이죠. 합이 안 맞고 나랑 지역이 맞지 않고 나랑 방위가 맞지 않은 상태에서 거기서 사라고 해서 나도 조그만 거 손대는데 잘못 사버리면 내 인생을 말아먹는 거예요. 내가 올해 문서운이 있어서 움직여도 되는지 정도는 그 유명한 유튜버들처럼 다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들 다 보거든요. 내가 누구라고 말을 안 해?
있죠.
요즘 뭐 유튜브도 하고 뭣도 하고 요즘 정말 많은 사람들이 뭐 건물 사서 건물주인 되고 거기서 투자해서 뭐 100억대 자산가 다 오픈하시고 엄청 비싼 아파트에서 뭐 월 3천씩 월세 주고 살 만큼 남한테 오픈하고 살 만큼의 뭐 재력도 자랑하시고 다 좋다 이거예요.
어, 많이 봤어요.
주식도 좋고 뭣도 좋고 다 좋아. 운때만 맞으면 그렇게 갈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죠. 허나 매번 매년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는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뭐 월 2천 번다고 오픈하고 상가 몇 개 갖고 있다, 어떤 상가를 사서 어떻게 했다, 이렇게 하면 돈을 번다고 지금 우우죽순 다 알리고 있어요.
어, 무분별한 정보들이 넘쳐 흐르고 있죠.
그죠? 아, 이거 하면 돈 되겠구나. 영끌 해라. 뭐 20억짜리 건물 19억 대출 받아서 해가지고 뭐 2년 만에 5억 벌었다, 7억 벌었다, 이런 게 진짜 많이 나오죠. 당장 1억도 없는데 그걸 살 수 없는 사람들도 있는가 반면 그 정도의 종잣돈이 있어서 또 움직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근데 정말 주의할 게 한 가지가 있어요. 경기가 안 좋을 때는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사는 건 맞아. 경기가 좋으면 다시 풀리겠죠. 좋아질 거야. 계속 안 좋아질 수는 없어요. 왜? 경기도 이 패턴의 흐름이라는 게 있으니까 이 흐름만 잘 타면 되니까. 허나 내가 그 건물이랑 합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정작 그 유명하신 유튜버들도 지그들도 다 점 보고 사요. 그냥 사지 않아. 그건 오픈하지 않잖아. 내가 이걸 손대도 돼요? 사도 돼요? 언제 치고 빠질까 하고 다 물어본단 말이죠.
음,
그래놓고 자기네들은 일반인들한테 사라, 돈 된다, 영끌해라, 할 수 있다.
아,
자기네들 수수료 받아먹고 중개 받아먹고 못 받아먹고 강의료 받아먹고 유튜브 조회수 올리고 자기네들 실속 다 챙기고, 그 와중에 또 거기서 피해자들이 또 생긴단 말이죠.
아,
피해를 준 건 아니지.
음,
나랑 합이 안 맞고 나랑 지역이 맞지 않고 나랑 방위가 맞지 않은 상태에서 거기서 사라고 해서 나도 조그만 거 손대는데 잘못 사버리면 내 인생을 말아먹는 거예요. 내 전재산이 1억인데 1억 투자해서 19억 대출 받아갖고 어렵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1억이 있으면 내가 저걸 사도 되는지, 나랑 방향은 맞는지, 나랑 합이 들었는지, 내가 올해 문서운이 있어서 움직여도 되는지 정도는 그 유명한 유튜버들처럼 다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들 다 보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께 보는 분들도 있죠.
있죠.
있어요.
있죠.
내가 누구라고 말을 안 해.
있죠. 어,
정작 그분들도 이 건물을 건드려도 되는지 사도 되는지 내가 뭐 올해 문서가 몇 개 있는지 다 보고 움직이셔요.
음,
근데 그분들은 그거를 표현을 않고 말을 하지 않으니 진짜 그분이 운이 좋고 노력해서 이제 경험치 때문에 이걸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진다고 생각하시는 건데 아니라는 거예요.
음. 노력도 하시죠. 근데 반드시 물어보죠.
그죠? 그죠? 그 노력은 이미 초창기에 다 했으니까 이제 경험치 갖고 움직이는 건데 갖고 있는 걸 지키고 싶으니까 점을 보는 거예요.
음, 현상 유지.
이제 여기서 하나 잘못돼 버리면 와글이 창창창 무너질 거니까.
음,
그래놓고서 자기 유튜버나 자기 인스타에는 아닌 것처럼. 그 와중에 그런 걸 보고 손댔다가 정말 잘못되신 분도 진짜 많다 보니 우려하는 마음에 이거는 뭐 예상에도 없는 촬영이에요.
음. 선생님, 그러면은 일반 이제 아까 그 말씀하신 전재산 1억인 분이 이제 투자를 하려고, 아, 이번이 기회인 것 같다. 투자를 하려고 해요. 지금 시장은 안 좋잖아요. 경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돈이 나오는 건물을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만약에 뭐 건물 리스트를 한 10개 가져왔다. 지번까지 다 가져오고 사진도 다 찍어왔어요.
요즘 사진 안 찍어요. 지번만 주면 구글이 잘 돼 있어가지고 평면도까지 보여.
음.
그래서 요즘 출장비가 없잖아. 예전에는 가가지고 출장비 다 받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찾을 수 있다.
그럼요. 유명하신 분은 다 그렇게 해요. 3개, 4개 추스려갖고 보내주시면 그 중에서 한두 군데. 대신 여기는 단타고 여기는 장타다. 그러면 그걸 참고로 그냥 그 결정은 그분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 잘못됐다고 해서 그분들처럼 타격이 없으면 상관없지만 우리는 타격이 엄청 크니까 신중해야 된다는 거죠.
음, 음,
최소한 올해 내한테 문서운이 있나 없나, 내가 지금 이걸 사는 방향이 맞나 안 맞나 정도는 확인해보고 건드셔야지, 그냥 건드렸다가는 코 깨물어 이렇게.
음. 배가망신.
네네, 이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